여러분, 운동을 할 때도요, 실력이 있어야 됩니다. 실력이 있어야 게임에 나가서 지지 않죠. 직장에서도 실력이 있어야 잘 승진을 합니다. 공부할 때도 실력이 있어야 시험에 합격을 할 수 있는 것이고요. 음악을 하더라도 실력이 있어야 좀 어디 가서 부벼가면서 음악을 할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들 실력 있는 사람들이십니까? 실력 있는 사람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신앙에도 실력이 있을까요? 만약에 실력이 있다면 무엇을 보고 신앙의 실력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저는 신앙에도 실력이 있다라고 믿는 사람입니다. 그 실력이 무엇이냐면요, 단순히 내가 기도를 많이 오랜 시간 동안 열정적으로 한다고 해서 실력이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말씀을 많이 읽는다고 해서 실력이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얼마나 봉사를 잘 하느냐, 내가 얼마나 많은 헌금을 하느냐, 이런 데에 실력이 있는 것이 아니라, 진정한 실력은 무엇이냐면 나의 삶 가운데에 위기가 찾아왔을 때에 그 위기를 과연 나는 하나님과 의연하게 잘 이겨낼 수 있는가, 그 능력을 보고 신앙의 실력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누군가는 위기가 오면은요, 그 위기를, 그 시간을 잘 이겨냅니다. 그런데 누군가는요, 위기가 찾아올 때 뭔가 신앙생활을 잘 하는 것 같다가도 위기가, 조그마한 위기가 찾아올 때에도 정말 철퍼덕하고 무너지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것이 신앙의 실력이 있는 사람과 그렇지 못한 사람의 차이 아니겠습니까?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은 과연 신앙의 실력이 있는 사람입니까? 아니면 실력이 좀 부족한 사람입니까? 오늘 우리가 읽은 시편 121편은요, 순례객들이 이 예루살렘으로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올라갈 때, 순례길을 올라갈 때에 읊조렸던, 불렀던 그런 시이거든요. 8절밖에 없습니다. 아주 짧은 시이죠. 그런데 무려 6번이나, 8절밖에 없는데 무려 6번이나 등장하는 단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많이 등장하는 단어는 중요한 단어이겠죠. 그리고 어쩌면 이 시의 주제가 되어 있는 그러한 단어이기도 할 거예요. 그 단어가 무엇입니까? 바로 지킨다라는 표현이에요. 지킨다, 지킨다. 이 원어적으로 이 지킨다는 표현은요, 하나님께서 소극적으로 니네 잘하나 못하나 한번 지켜보는 거예요. 이렇게 잘하는데 어이구 자빠졌네? 아이고 얘 힘드네, 얘 뭐하지? 이렇게 소극적으로 관망할 뿐만이 아니라 적극적으로 해와 악함 속에서 그 모든 것들을 지켜주시는 그런 적극적인 의미의 지켜주심이라는 뜻이에요.
하나님께서 이 하나님의 백성을 지키신다는 표현을 이렇게 숫자적으로도 많이 했잖아요. 근데 이 시를 읽어보면요, 은유적으로, 비유적으로도 지켜주신다는 표현을 상당히 강조하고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어요. 3절에서 4절까지의 말씀 한번 여러분들이 읽어보시겠습니까? 큰 목소리로, 한 목소리로 시작! 뭐라고 말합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시는데 어떻게 지키셔요? 잠깐 주무셨다가 깼는데 야, 니네 좀 무너졌어, 니네 좀 다쳤어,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지키실 때 주무시지도 않으시고 졸지도 않으시고 우리를 지켜주신다라고 표현을 하는 거예요. 얼마나 좋습니까? 그런데 이것뿐만이에요. 또 지켜주신다는 표현을 어떻게 하냐면 6절 말씀을 함께 읽어봅시다. 시작! 뭐라고 말합니까? 해와 달도 너를 해치지 못할 거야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이 고대 근동 지방에서는요, 이 해와 달을 뭔가 좋은 쪽으로 생각을 했던 것도 있지만 나쁜 쪽으로 생각을 하면 해와 달은 인간을 해칠 수 있는 때로는 위험한 것이라고 이 사람들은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도 그런 것이 우리가 광야에 나가면 해 때문에 우리가 상할 수 있는, 우리가 다칠 수 있고 우리가 죽을 수도 있는 그러한 것이 바로 이 해잖아요. 근데 해로부터 달로부터 지켜주신다라고 하고 있어요. 이 표현은 무엇이냐면 해는 언제 떠 있죠? 그리고 달은 언제 떠 있죠? 물론 낮에도 뜨기도 하지만은요, 되게 밤에 <laughs> 떠 있잖아요. 낮과 밤에 모든 경우에 우리를 지켜주신다. 다른 말로 하면 눈동자와 같이 우리를 지켜주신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또 표현을 하기에 7절과 8절 말씀을 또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 표현이 무엇입니까? 7절에서 모든 재난에서 우리를 지켜주신다. 그리고 우리의 그냥 다치는 것만이 아니라 어디 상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무엇으로부터? 우리를 생명으로부터, 죽음으로부터도 우리를 지켜주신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8절에서는요, 나갈 때나 들어올 때나, 이거는 모든 경우를 말하는 거예요. 모든 때에도 우리를 지켜주시고, 그리고 지금만 지켜주시느냐? 아니, 지금에서부터 언제까지? 한 2025년까지? 2028년까지? 아니, 영원까지 우리를 지켜주신다. 아니, 우리의 생명이 끝날 때까지만 지켜주시는 것이 아니라 언제까지? 영원까지 우리를 지켜주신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 시편 기자가 계속 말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너를 지키셔. 하나님이 너를 지키셔. 하나님이 너를 지키셔. 너를 이렇게 지키시고 저렇게 지키셔. 하나님이 너를 지키셔. 하나님이 너를 지키셔. 하나님이 너를 지키셔. 하나님이 너를 지키셔. 제가 몇 번 했어요? 8번 했어요? 8절 동안에 제가 뭐 7, 8번 한 것 같아요. 듣기 어때요?
왜 이렇게 많이 지킨다는 표현을 해? 이러한 생각이 들지 않습니까? 그만큼이나 지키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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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키셔 이렇게 하는 거예요. 언제나 어디서나 그 무엇으로부터 너를 지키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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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키셔. 그만 들었으면 좋겠어 할 정도로 지키셔, 지키셔, 지키셔 하는 거예요. 이 시편 기자가 이렇게까지 말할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 이유는 무엇이냐면 이 시편 기자에게는 확신이 있었어요. 무슨 확신? 하나님께서는 나를 지키셔. 하나님은 나를 지키시는 분이야 라는 확신과 믿음이 있었던 거예요. 그렇기에 이 짧은 시에서 귀가 따갑게, 읽으니까 귀가 따갑고 눈이 아프게 지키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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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확고하게 지키신다고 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그렇게 지키신다라는 이 시편 기자가 고백하고 확신에 차서 고백한 것처럼 여러분들을 하나님께서 지키신다는 믿음이 있으십니까? 그러한 확고한 믿음이 있으십니까? 하나님께서 나를 지키실까 하노라, 아니면 하나님께서 나를 지키시나 때로는 지키시는 것 같은데 내가 하나님이 잘 지켜주시지 않으실 것 같아 해서 세상 것 바라고 세상에 이 든든한 보험을 들어놓고 안전장치를 마련해두고 있지는 않습니까? 물론 죄송해요. 보험 들지 말라는 얘기 아니에요. 네, 안전장치 만들어 놓지 말라는 얘기 아니에요. 여러분들의 마음이 그렇게 하나님을 신뢰하느냐라는 것입니다. 그러십니까? 쉽게 대답하지 말고요. 여러분의 깊은 내면을 바라보시고 여러분들이 의심이 들 때 어떠한 결정을 내리고 어떤 행동을 하는지 돌아보시란 말입니다. 과연 여러분은 하나님을 이 시편 기자가 확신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지키신다고 확고히 믿고 있습니까? 어떤 상황에서도요. 나의 생활, 나의 상황이 내가 기대하는 것과 반대로 흐를지라도요. 내가 이해되지 않는 그러한 상황 속에서도요. 여러분들 하나님을 그렇게 신뢰하고 계십니까? 여러분, 신앙의 실력이 좋은 사람과 신앙의 실력이 부족한 사람을 가르는 것은 무엇에 있냐면 바로 하나님을 믿는 믿음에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있는 사람은요, 인생의 위기를 만나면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그 위기를 잘 이겨내고 버텨내고 돌파해 나아갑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없는 사람, 그리고 부족한 사람은요, 하나님을 신뢰하려고 하다가 넘어지고 만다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신앙의 실력자가 되려면은요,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제가 청년들과 이야기를 하다 보면은요, 정말 많은 경우에 이런 이야기를 해요. 제가 하나님을 믿고 싶은데요, 믿어지지가 않아요. 제가 하나님 되게 믿고 싶거든요. 안 믿어지는데 나보고 어쩌라고요? 믿음이 안 생기는 걸 나보고 어쩌라고요? 이해가 안 되고요. 제가 그걸 믿음이 안 생겨요. 하나님이 나에게 믿음을 주지 않아요. 제가 믿을 수가 없어요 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러면서 근본적으로 맞닥뜨리는 질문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과연 믿음은 누구로부터 기인하는가? 이 믿음을 발생시키는 주체는 누구인가? 이 말이 뭐냐면요, 여러분 하나님 믿으십니까? 아멘. 그런데 하나님을 믿는 이 믿음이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믿음이라는 걸 주셨기 때문에 믿습니까? 아니면 내가 하나님을 믿기로 결정했기 때문에 믿는 겁니까? 헷갈립니까? 헷갈리죠. 상당히 어려운 질문이에요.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잘 믿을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큰 믿음을 가질 수 있을까? 이게 참 어려운 질문이라고요. 저도 오랜 기간 동안 이 질문에 대해서 고민해 왔어요. 그런데 이 믿음이라는 것을 어떤 현상으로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이 믿음이라는 것을 관계적으로 푸니까 너무나도 쉽게 풀리고 잘 이해가 되더라고요. 그 비법을 알려드릴까요? 싫어요? 그냥 갈까? 알려드릴까요? 네, 한번 나눠볼게요. 저는 이렇게 해결을 했어요. 제 아내가 있어요. 김단비 전도사님, 제 아내죠. 제가 제 아내를 신뢰합니다. 제가 왜 제 아내를 신뢰할까요? 제 아내는요, 저의 아내로서 그리고 저희 가정의 엄마로서, 아이들의 엄마로서 한 번도 신실하지 않은 행동을 한 적이 없어요. 늘 엄마로서 그리고 제 아내로서 신실하게 우리 가정을 지켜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제 아내를 믿을 수 있는 거예요. 저는 그래서 제 아내의 말과 제 아내의 행동을 신뢰합니다. 그런데 만약에 제 아내가요, 신뢰하지 못할 행동을 계속하는 거예요. 자꾸 거짓말하고요, 아이들을 제대로 성실하게 보살피지 못하고요, 저에 대해서도 성실하지 못하면 제가 제 아내를 신뢰할 수 있겠습니까? 아무리 제 아내가 나도 좀 믿어줘, 나도 좀 믿어줘 라고 이야기를 한다 하더라도 저는 제 아내를 그래 믿어줄게 라고 말은 할 수 있지만 속으로는 믿지 않을 거예요. 하나님과의 관계도 이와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왜 하나님을 믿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이유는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는 신실하시기 때문이에요. 이 신실하시다라는 말은 뭐냐면 faithful, 그러니까 믿음직하다, 성실하시다라는 표현이에요. 이게 신실하시다라는 표현이거든요. 하나님께서는요, 그 신실하심을 어떻게 표현하시냐면요, 말씀을 보면 우리가 알 수 있어요. 말씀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단 한 번도 이스라엘 백성들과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을 버리신 적이 없으세요. 늘 신실하고 성실하게 하나님의 일들을 해오셨어요. 심지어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이 싫다고 도망갔을 때에도, 하나님을 배반했을 때에도 하나님께서는 끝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을 붙드셨고 그들을 위해서 일하셨고 그들의 앞날을 준비하셨고 하나님의 일들을 꿋꿋하게 해오셨더라고요. 근데 그 하나님은요, 지금도 동일하게 역사하고 계시다라는 거예요. 우리를 향하여서도 우린 때론 넘어지잖아요. 때론 연약해서 하나님을 배반하기도 하잖아요. 하나님을 저버리기도 하잖아요. 세상 일과 하나님 일을 선택하라고 하면 하나님 일은 그래, 하나님 이해해 주실 거야 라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세상 일들을 선택할 때가 얼마나 많아요. 그런데도 그 하나님은, 그 신실하신 하나님은 지금 여전히 우리를 기다리고 계시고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시고 우리를 놓지 않으신다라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로마서 8장 후반절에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사랑을 끊을 자가 아무도 없다, 끊을 것이 아무도 없다라고 표현을 하듯이 하나님께서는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를 향하여서 신실하게 역사하고 계시다라는 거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이유가 있다면은요, 그 이유는 무엇이냐면 우리가 하나님을 모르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을 모르기 때문이에요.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모를 수 있냐면은요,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은요, 기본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읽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지 않아요. 하나님의 말씀, 송이꿀같이 달아, 이렇게 하지 않는다고요. 하나님을 잘 믿지 못하는 사람은요, 기도하지 않아요. 믿음이 없는데 어떻게 보이지 않는 존재를 향하여서 기도할 수 있겠습니까? 기도하지 않는다고요. 그리고요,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은요, 하나님과 개인적인 교제하지 않아요. 나를 믿죠. 그리고 내가 하고 싶은 방법대로 하죠. 그리고 하나님과 교제하는 것보다 나의 여자친구와 나의 남자친구와 알콩달콩 하기를 원하고, 다른 나의 이득이 되는 사람들과 나에게 뭔가를 주고자 하는 그러한, 줄 수 있는 그러한 사람들과 교제를 하려고 하지 하나님과 교제하려고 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마치 아파트 엘리베이터에서 가끔 마주치면서 인사하는 아저씨나 아줌마 있죠. 예. 그분 정도로 교제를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아파트에서 만나는 아저씨와 아줌마, 여러분 교제하십니까? 가끔 만나죠. 그 아줌마, 그 아저씨 있잖아요. 저도 있어요. 근데 이분과 어떻게 만나요? 내가 그 집 가가지고선 똑똑똑 아저씨 저하고 한번 대화하실래요? 하고서는 우리 정기적으로 만나요? 이렇게 합니까? 아니에요. 아파트에 아무 생각 없이 딱 탔는데 아저씨 계시네? 안녕하세요 하고서는 그 정도 수준. 아줌마, 아줌마 안녕하세요. 뭐 그 정도 수준. 내가 계획해서 정기적으로 그분과 만나지 않는다고요. 여러분, 그 아파트 엘리베이터에서 만나는 그 아저씨 혹은 아줌마 여러분들 믿을 수 있습니까? 믿을 수 있어요? 저는 못 믿겠어요. 왜 못 믿습니까? 저는 그분을 모르거든요. 그분이 저에게 신뢰할 만한 행동을 하지 않았어요. 그분과 교제하지 않았어요. 그러기에 저는 믿을 수 없는 거예요. 우리가 그런 수준으로 하나님을 대한다면요, 우리는 결코 하나님을 믿을 수 없어요. 여러분들에게 믿음이 없다라고 느껴지면 여러분들 혹시 그 부분이 아닌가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나는 과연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을 그렇게 잘 읽어가고 있는가? 하나님과 그렇게 시간을 내서 교제하고 있는가? 내가 정규적으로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과 교제하고 있는가? 아니면 아파트에서 만나는 그 아저씨와 아줌마 수준으로 거기 하나님이 계셨군요. 누가 심어주는 그 가끔 이렇게 훅 던져주는 그 말에 어이구 이게 하나님의 말씀인지 제가 깨달았어요. 그 정도 수준. 그리고 그냥 잊혀지는 거야. 그 정도 수준으로 하나님과 교제하고 있지는 않은가 돌아보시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어떠십니까? 우리 시편 62편으로 함께 돌아가 볼까요? 시편 62편 말씀은요, 다윗이 지은 시거든요. 함께 1, 2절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다윗이 고백하는 말이 무엇입니까? 하나님만이 나의 반석, 하나님만이 나의 구원, 하나님만이 나의 요새. 막 느낌 오십니까? 반석, 막 바위래. 큰 바위 있잖아요. 이거 막 반석이거든요. 바위, 요새. 그러니까 다윗이 뭐라고 해요? 나는 결코 흔들리지 않는다. 그 하나님만 의지하는 내가 결코 흔들리지 않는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는 거예요. 다윗은요, 그의 젊은 시절에 이 사울 왕 그리고 그의 대적으로부터 쫓겨다녔어요. 막 쫓겨다녔다고요. 그런데 그가 은신처, 피난처로 삼았던 곳이 있어요. 그게 어디일까요, 여러분? 바로 동굴이었어요. 동굴. 이 이스라엘 이쪽 지형을 보면은요, 이 땅들이 지질이 석회암으로 돼 있어요. 그래서 이쪽 지역에 이렇게 큰 바위로 구성이 된 굴들이 있거든요. 그런 굴에 들어갔다고요. 거기에서 숨어가지고 지냈어요. 그 굴의 이름들 여러분 기억나십니까? 아둘람 동굴, 그리고 엔게디 동굴, 그런 동굴들이 있었다고요. 거기에서 들어가가지고 피난처로, 그 동굴을 피난처로 삼아서 있었어요. 근데 다윗이 그 동굴에 들어가가지고 그냥 가만히 있었을까요? 아, 내 신세야. 나는 왜 이렇게 맨날 이러고 사는 거야? 아, 그냥 여기서 그냥 쉬다가 죽어야겠다, 뭐 이렇게 했었을까요? 아니라고요. 다윗은 그 동굴 안에서 하나님과 교제했어요. 하나님, 제 인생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 저 대적들이 저를 왜 이렇게 잡으려고 이러고 있습니까? 하나님 살아계십니까? 막 이러면서 하나님, 저 대적들을 주님께서 쳐부숴 주십시오 하면서 막 그렇게 고백을 했다고요. 그러다가 그의 시에, 탄원시에 그 뒤에서 하는 얘기예요. 하나님께서 나의 구원이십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반석이십니다 하면서 그렇게 고백하는 것들이 다윗의 탄원시 아니겠습니까? 그렇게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의지했다고요. 어디에서요? 그 동굴에서. 그 동굴의 시간을 그냥 힘들게 힘겹게 그냥 지내보낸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교제하고 하나님을 나의 힘으로 삼고 나아갔던 것이에요. 다윗에게는요, 그러한 동굴의 시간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 동굴의 시간이 이 다윗을 신앙의 실력자가 되게 만들어 주었다고요. 그리고 그 동굴에서 소중한 사역자들, 동역자들을 함께 만났잖아요. 다윗에게 있어서 이 동굴이 목숨까지도 위태로운 위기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그러한 신앙의 실력자가 되게 만들어 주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바로 이러한 시간, 어떤 시간? 동굴의 시간이 필요한 것입니다. 우리는 누구나 다윗처럼요, 동굴의 시간을 건너야만 해요. 이 동굴의 시간을 보내야만 하는 거예요. 우리가 항상 우리의 삶이 좋을 수 없어요. 때론 어려운 환경들, 우리가 앞서 이야기했던 것처럼 위기의 순간들이 우리의 삶 가운데 다가온다고요. 그런데 우리는 쫓겨다니면서 그냥 동굴에서 그냥 가만히 그냥 신세 한탄만 하고 지내는 것이 아니라 다윗처럼 적극적으로 하나님과 교제하는 그러한 동굴의 시간이 필요한 것이죠. 그 동굴의 시간에 다윗처럼 주님과 깊은 교제를 나누어 보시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시길 바랍니다. 그 동굴의 시간이 여러분을 진정한 신앙의 실력자로 만들어줄 것입니다. 아멘. 우리 시편 121편 말씀으로 다시 한번 돌아와 볼까요? 우리 5절 말씀 보실까요? 이 5절 말씀을 보면은요, 아주 재미있는 표현이 등장을 해요. 함께 읽습니다. 시작.
아멘. 여러분, 너의 오른쪽에서 너를 서서 보호하시는 그늘이 되어주신다. 이 표현이 뭐예요? 하나님께서 강한 오른팔로 우리를 지켜주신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렇게 오른팔로 우리를 안아주실 거야 라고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그거는 잘못 생각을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나의 오른편에 그늘 되시니까 하나님은 어디에 있어요? 나의 오른쪽에 있어요. 우리는 하나님의 왼쪽에 있어요. 하나님은 우리를 안 지켜주셔야지. 강한 오른손보다 좀 약한 왼손으로 지켜주니까 오른손보다 좀 약해. 이렇게 된다고요. 이런 논리로 하면은. 그렇죠? 근데 오른편에 그늘 되어주신다는 표현이 무슨 이야기냐는 거예요. 좀 덜 지켜주신다? 우리 저번에 북구북구 북클럽에서 최근에 봤던 책이 뭐예요? 크게 열린다 성경. 그 열린다 성경에서 이게 나와요. 이게 나와요. 오른편에 그늘 되신다라는 표현이 무슨 말이냐면요, 이 이스라엘 백성들, 이 유대인에게는요, 이 방위를 설명하는 게 좀 달라요. 우리나라 사람은. 동서남북이 있잖아요. 우리는 어디가 앞이에요? 모르겠죠. 근데 이 사람들한테는요, 확고해요. 동쪽이 앞이야. 그리고 서쪽이 뒤에요. 그리고 남쪽이 오른쪽, 그리고 북쪽을 왼쪽으로 표현을 하는 거예요. 그렇게 표현을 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예루살렘의 동쪽에 있는 사해를 앞바다라고 표현을 해요. 그리고 예루살렘의 동쪽에 있는 지중해를 뒷바다라고 표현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이 오른편에 계신다라는 표현이 무슨 이야기냐면, 하나님이 방위로 보면 무슨 쪽에 계세요? 무슨 쪽에 계세요? 남쪽에 계시죠? 오른쪽이니까 남쪽에 계신다고. <laughs> 헷갈려. 그림을 그려줄까요? <laughs> 네, 남쪽에 계셔요. 오른쪽에 계세요. 그러면 남쪽에 뭐가 있어요? 태양이 있어요. 태양이 있어요. 한여름에 가장 뜨거울 때에 태양은 남쪽에 있죠. 그렇죠? 그러면 그 뜨거운 태양으로부터 사람들이 상할 수 있다고요. 그러니까 그 하나님이 태양을 가리고서는 서시는 거야. 태양이 여기 있으면 오른쪽에 있잖아요. 태양이 여기 있으면, 남쪽에 있으면 그러한 태양볕 같은 그러한 시간에 우리는 왼쪽에 있잖아요. 하나님이 그늘로 우리를 이렇게 막아주시는 거예요. 아니, 그렇게 우리를 지키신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을 그렇게 지키고 보호하신다라는 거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인생에 어떤 위기와 시련이 찾아와도 낙심하지 마시길 바래요. 그리고 흔들리지기를 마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 말씀의 초반에서 시편 기자가 이야기했듯이 시편 121편 1절에서 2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시작. 내가 눈을 들어 산을 본다. 내 도움이 어디에서 오는가? 내 도움은 하늘과 땅을 지으신 주님에게서 온다. 여기서 말하는 산은 무엇이냐면요, 예루살렘 산, 그러니까 시온산을 의미해요. 시온산에 누가 계세요? 하나님이 계시는 거죠. 그래서 산은 하나님께서 계시는 장소로 알고 있는 거예요.
그러기에 눈을 들어 산을 본다라는 표현은 무엇이냐면, 눈을 들어서 내가 사람을 보는 것이 아니라, 눈을 들어서 내가 환경을 보는 것이 아니라, 눈을 들어서 내가 하나님만을 바라볼 거야 라는 표현이에요. 아멘. 그러기에 이 표현의 고백처럼 그런 어려운 시간 속에서, 여러분의 위기의 상황 속에서 사람들 바라보지 마시고, 신사한탄하지 마시고, 자기 자신 바라보지 마시고, 산과 같은 그 하나님 바라보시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 하나님께 눈을 돌려서 하나님께 도움을 의뢰하고 그 하나님만 신뢰하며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신앙의 진정한 실력자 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